누가 가장 동일하게 성형을 했고, 그리고 두 개도 또 이제 동일하게 만들었고, 잘라서 이제 거기 두께에 몇 미리 몇 미리 몇 미리로 하라는 제시된 거에 따라서 충실하게 다 과제를 수행했나 하는 거를 평가를 합니다.
아무래도 전국대회다 보니까 전국에서 잘하시는 분들이 다 와가지고 저는 떨어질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
네. 경험이 많아도 운이 따라줘야 되기 때문에.
저만의 공방을 만들고 싶어요. 우선 제 작업을 편안하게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또 만들 수도 있으니까.
어떤 거 만들고 싶으세요?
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걸 만들고 싶어요. <laughs>
그래야 팔리니까?
네. <laughs>
십 분 남았습니다.
꽃으로 아름답게 공간을 장식하는 게 다른 사람한테 기쁨도 주고 저 혼자 성취감도 얻는 것도 있어서 많이 좋은 것 같습니다.
요즘 젊은 선수들은 너무 아이디어가 기발합니다. 나무 껍질도 이용해서 형태를 만들 수 있고요. 와이어를 가지고 형태를 만들 수도 있고요. 아주 다양한 범위들이 많아요.
꽃으로 아름답게 공간을 장식하는 게 다른 사람한테 기쁨도 주고 저 혼자 성취감도 얻는 것도 있어서 많이 좋은 것 같습니다.
요즘 젊은 선수들은 너무 아이디어가 기발합니다. 나무 껍질도 이용해서 형태를 만들 수 있고요. 와이어를 가지고 형태를 만들 수도 있고요. 아주 다양한 범위들이 많아요.
시험 공부도 하고 활장식도 하려니까 시간이 겹치고 학교 끝나고 하는 거는 시간이 부족해서 주말까지 했어요. 열심히 하는데 성, 더 결과물이 별로 안 좋게 나왔어요.
원래 들어갈 꽃보다 좀 많이 못 들어갔어요.
좀 아쉽겠네요.
네, 아쉽죠. 그래도 앞으로 한 가지 더 남았으니까 더 열심히 하려고 노력해야죠.